여러분, 구월 일일부터 우리의 생활을 바꾸는 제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꼭 알아야 하는 세 가지 변화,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예금보호한도 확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그동안 은행, 저축은행, 농협, 신협 등 금융기관에 예금을 맡기면 예금보험공사가 최대 오천만 원까지 보호해줬죠. 그런데 구월 일일부터 이 한도가 일억 원으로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한 은행에 팔천만 원을 넣어놨다가 그 은행이 부도가 나더라도 전액 보장받을 수 있는 거죠. 다만 은행별로 한도 적용이 되니 일억 원 이상을 넣으실 때는 분산 예치가 여전히 중요합니다. 이 변화는 특히 목돈을 보관하는 분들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국가장학금 인상. 두 번째 변화는 대학생 자녀를 둔 가정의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 학기부터 국가장학금 지원액이 소득 구간별로 최대 연 사십만 원씩 인상됩니다. 예를 들어 기존에 연 삼백삼십만 원을 받았다면 이제는 삼백칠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죠. 등록금 부담이 큰 가정이라면 이 혜택을 꼭 챙기셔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 기존과 동일하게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되고 소득 재산조사 기간을 고려해서 서류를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삼. 기타 제도 변화. 세 번째로는 일상과 관련된 여러 변화들입니다. 먼저 중소기업의 기준이 상향 조정됩니다. 이에 따라 더 많은 기업이 중소기업 지원 정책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또 하도급 거래에서 부당한 특약을 넣는 관행이 금지되고 위반 시 해당 특약은 자동으로 무효가 됩니다. 이는 공정거래를 강화하고 소규모 업체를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부모 가정의 양육비 선지급 제도가 확대되고 공적 입양 체계도 강화되어 아이들의 복지가 한층 나아질 예정입니다. 정리해보면 구월 일일부터 예금보호 한도는 일억 원으로 늘어나고 대학생 자녀 장학금은 더 넉넉해지고 기업과 가정을 위한 다양한 보호장치가 강화됩니다. 혹시 주변에 이 소식을 꼭 알아야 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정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